자, 이제 이 번 목차부터 구체적인 보세구역의 종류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정보세구역입니다. 지정보세구역은 통관하려는 물품을 일시로 보관해 두거나 검사하기 위한 장소다. 지정장치장, 세관검사장 두 가지로 구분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동그라미 일 번에 어, 지정장치장 보시면 이건 통관하기 위해서 물품을 일시 장치하기 위한 장소로 세관장이 지정하는 구역이다. 어, 지정장치, 지정보세구역은 이제 세관에서 운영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통관하기 위해서, 수입신고하기 위해서 이제 넣어야 되는 보세구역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나머지 내용은 그냥 한 번 정도 읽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에 보시면 세관 검사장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통관하려는 물품을 검사하기 위한 장소예요. 자, 수입 신고를 하면 모든 물품을 다 검사하는 건 아니고요. 약 삼 퍼센트 정도를 검사를 합니다. 실제로 신고된 내용과 동일한지, 요건들은 다 갖추고 있는지, 뭐 원산지 표시는 제대로 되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실물 검사는 약 삼 퍼센트 정도 하는데요. 이 검사를 하기 위해서 어, 세관 검사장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검사 대상으로 지정이 된 물품은 세관 검사장에다가 에, 물품을 입고를 시켜야 돼요. 네, 뭐 검사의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시험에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엑스레이 시설 같은 것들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 간단하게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컨테이너 자체를 트레일러에다 실어 가지고요, 큰 엑스레이 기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천천히 통과를 하면 안에가 어, 컨테이너를 열지 않고요, 그 안에 내용을 이제 어, 그 엑스레이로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어, 뭐 장치들이 이런 세관 검사장의 장치가 되어 있고요. 어, 안 그러면 일반 이제 보세 창고에서도 검사는 가능은 합니다. 음. 자, 두 번째 내용 보시면 세관 검사장에 반입되는 물품, 요거는 이제 세관에서 검사 대상 물품이다. 어떤 어떤 세관 검사장에다가 집어넣어라, 입고시키십시오. 이렇게 통지가 옵니다. 그러면 물품 채취, 운반에 필요한 비용은 당연히 화주가 부담해야 됩니다. 어, 아이, 검사 대상으로 걸리면 시간도 더 들어가지만 이런 비용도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생긴 규정인데요. 중소중견기업, 그러니까 대기업 아닌 경우에 컨테이너 화물에 대해서는 일정 요건이 있습니다. 그 요건에 해당하면 검사비를 지원 가능하다라고 하는 규정이 새로 생겼습니다.